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축하합니다. 반갑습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치지 아니하였사오며 여호와께서 길에서 나를 인도하사 내 주인.
나의 주 나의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오늘 종 엘리에셀은 자기의 하나님을 나의 주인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이렇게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또 신앙과 행위에 대하여 정합니까? 네. 사. 본교의 장로, 집사, 권사의 직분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를 원하며 교회를 사랑하고 섬기는 마음으로 맡겨진 직분에 충성하기 위하여 하나님 기간 동안 담임 목사의 신실한 동역자로서 목회 적극 본교회 장로, 집사, 권사로서 세워주신 하나님과 교회의 사랑과 기대를 마음에 품고 항상 잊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칠일 서약자 가재익.
임직자 일동을 대표하여 임직서약서 헌정을 하겠습니다. 임직서약서 헌정
감사합니다.
주시기 바랍니다. 하시기 바랍니다.
분당중앙교회 성도들이여, 본교회 가재익, 기용환, 김도진, 박광수, 박순석, 박준영, 안창균, 윤여견, 이
오른손을 내리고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그 산의 기운에 마음의 감동을 받고 용기를 얻는 큰 산, 그리고 하늘의 별이 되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니라 별들의 무리가 이루어져 은하수의 강을 이루기를 소원했습니다. 오늘 류시화 시인의 나무라는 시를 주었다. 저녁에 내가 몸이 아플 때면 새들을 불러 크게 울어 주었다. 내 집 뒤에 나무가 하나 사랑하셔서 삼십오 년의 역사 속에 제구 기 임직자, 그중에 하나님께서 이 교회 장립장로로서 당회를 구성하여 이 교회를 치리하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담임 목사의 신실한 동역자로서 섬김을 이루어 하나님의 은혜를 이룰 사랑의 주의 장로님들, 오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 안수하여 이와 같이 주님 앞에 장립하여 세우니 하나님이 주 예수의 복음을 위하여는 자기 자신을 조금도 귀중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 하나님의 거룩과 영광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날이 성숙하고 성화되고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제 언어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시작이니 끝까지 지키게 하여 주시옵시고 약속대로 정한 그들의 삶을 결정하고 하나님의 은혜 위에 그들의 모든 것을 물에 던져 여러 날 후에 다시 찾게 되는 하나님의 영화로움을 보게 분당중앙교회 장립장로됨을 성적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아멘. 자, 우리 박수로.
장로 장립 장로님들께서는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자, 잠깐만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은혜의 거룩한 순종의 백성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심으로 교회 명예의 장로로 세워주셔서 오늘 이렇게 하나님 앞에 외 이 명, 제 삼 명이 분당중앙교회 명예장로됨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자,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자, 뒤로 돌아서 성도님들께
김성민, 김영기, 김영선, 김정호, 김진관, 김현주, 노효준, 박찬웅,
집사 장립자 이십팔 명은 안수받는 지정석으로 신속.
일곱 집사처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든든한 믿음의 집사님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장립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앞에 장립받아 이 교회를 든든히 끌어가고 든든히 섬기며 이들의 모든 등으로 이 교회를 섬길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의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축복을 받을 논리와 기준과 근거가 분명하오니 이들을 축복하시 필요한 곳에 하나님의 은혜로 이들이 사용되어 믿음의 통
이제 안수위원들께서는 자리로 돌아가 주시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로 인사합니다. 차렷 인사.
바로 이제 자리로 돌아가서 서주시기.
김주미, 김주현, 김주호, 김진아, 김채혁, 박정수, 박진희, 배덕인, 배정수, 백선자, 서복순, 서혜진, 윤승현윤, 신영희, 양무지, 양명, 은경, 오숙자, 우명희, 우수정, 유혜원, 윤정인자, 전현주, 정세원, 조금자, 조미영, 조연옥, 지미란, 진희주, 차재선, 최영미, 최인선, 하숙기, 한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분당중앙교회가 제구 기 임직자로 우리 주께서 사랑하시는 귀한 어머니의 기도 속에 그들의 삶을 이룬 자녀들이 믿음 가운데 강건하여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더하여줘서 외정으로 있어 어머니 은혜를 통하여 아름이 땅끝까지 이르러 전파되는 여호와의 권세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석하신 모든 하객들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팔십사 명이 분당중앙교회 취임권사됨을 아멘.
우리 당회 장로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축사는 삼 분이기 때문에 나라의 고위공직자보다 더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의 고위공직자인 장로집사 권사로 드립니다. 아홉 번째 하여 지사 충성하실 줄 믿고 축하드립니다.
나의 은총을 입으리요. 내 바치니 함께 가노라. 너의 모든 소망으로 너의 이름으로 너를 지키리라. 나의 은총을
사명을 맡기시면서 묻습니다. 요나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겸손한 자세로 충성함으로써 우리 하나님께 큰 영광 돌리고 우리 교회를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일부터 십이월 이십육일까지 진행된 후에는 피택 장로님들은 화금주 사 회, 피택 안수집사 권사님들은 화목주 삼 회 참석하였습니다. 위에 금요심야기 다음 명예장로 삼 명 사진입니다. 다음 안수집사 이십팔 명 사진입니다. 다음 권사 팔십사 명 사진입니다. 다음 구기 임직자 전체 사진입니다. 이상으로 제구 기
성과 헌신을 다하시옵소서. 장로 장립을 마음 깊이 기념하고 축하합니다. 주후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칠일 분당중앙교회 담임 최종천 목사. 전달할 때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겠습니다. 임직패 권사 강희자. 이하 내용이 같습니다. 전달할 때 큰 박수로 축하하겠습니다. 선물은 성경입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바르게 굳건히 세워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하였습니다. 이제 담임 목사님께서 선물을 수여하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축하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을 택하셔서 강하고 담대한 믿음 주시고 귀한 직분을 허락하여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장로, 안수집사, 권사로 임직하여 주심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헌신자로 연마시켜 주신 담임 목사님과 강사 목사님들께 진심으로 존경과 감사를 드립니다. 바쁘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임직하는 제구기 임직자의 마음을 담아 준비하였습니다. 원래는 오늘 참석하신 축하객과 성도님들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작은 선물을 드리고자 하였으나 우리 사회에 소외되고 어려운 이들을 위한 인류의 실천기금으로 사용된다면 보다 더 뜻깊고 하나님께 더 큰 영광이 되리라 임직자들은 판단하였습니다. 전달은 임직위원회 부위원장으로 수고하신 이병한 장로님께서 담임 목사님께 전달해
전달.
떨리는 마음으로 주 앞에 섭니다. 구도자의 심정으로 좁은 문 걷게 하소서. 참된 장로 눈물 뿌리고 침묵으로 섬기리. 침묵과 그 자리가 나의 소명 되게 하소서. 복된 권사, 복된 집사, 복된 장로 되어 전심으로 섬기리. 큰 나무 큰 별 큰 산이 되어서 충성된 주의 전심으로 섬기리.
고생하셨습니다.
이번 구기는 아주 짧은 시간 훈련을 받았지만 아, 보다 더 강도 있게 훈련을 받으셨습니다. 아, 그리고 앞으로 오 년 후게 되면 담임 목사 목회를 마치게 될 때 또 교회에 또 새로운 세대를 맞이하는 시기 속에서 어,
역사하실 성령님의 놀라우신 역사가 교회 설립 삼십오 주년 기념하며 또 귀한 임직자들 세워서 하나님께 영광되고 분당 중앙교회 위에와 이 자리에 참여한 모든 성도들과 그리고 우리 노회와 이 나라와 이 민족과 대한민국 교회 위에 이제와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 저희 분당중앙교회 제구.
떨리는 마음으로 주 앞에 섭니다. 구도자의 심정으로 좁은 문 걷게 하소서. 참된 장로, 참된 집사, 참된 권사 되어 기도의 눈물 뿌리고 침묵으로 섬기리. 침묵과 인내하며 오직 교회를 위해 헌신하는 그 자리가 나의 소명 되게 하소서. 복된 권사, 복된 집사, 복된 장로 되어 예수의 몸된 교회를 전심으로 섬기리. 큰 나무, 큰 별, 큰 산이 되어서 충성된 주의 종 됩니다. 약속대로 정한 대로 그렇게 가게 하소서. 복된 권사, 복된 집사, 복된 장로 되어 예수의 몸 된 교회를 전심으로 섬기리. 전심으로 섬기리.
헌신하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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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신하겠습니다.